자, 다음은 평신도 부회장님을 선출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법에 보면은 이사회의 이사장님이 이렇게 부회장님으로 올라오시는 그 상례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요 선거 결정은 이사회에서 추대 내지는 추천하신 분들이 대개 부회장님으로 올라오시게 됩니다. 그런데 이춘범 장로님께서 강한 의지를 표명하셨고, 그래서 마음은 참 원이신데 지금 몸이 불편하셔서 지금 치료가 끝나시면 바로 나오셔서 복귀하셔서 헌신하시겠다는 그런 말씀이 있습니다. 요 사항에 대해서 여러분들께서 양해를 해주시고 동의를 해주신다고 하면 지금 우리 장로님들 이사회에서 우리 이춘범 장로님을 서류 내지는 모든 게 다 완비하게 준비가 돼 있는데 다만 몸만 여기 못 오셨습니다. 자, 여러분께서 이거 어떻게 할까요? 예. 예, 황경일 목사님의 받기로 동의가 들어왔습니다. 누구십니까?
의장, 지금 저 본인이 안 계시기 때문에 투표도 안 되지만 이춘범 장로님을 받기로 하되 우리 그 있잖아요.
예.
이사회 예산 편성할 때 그때까지 몸이 안 나오면 이사회 일임에서 다른 분을 추천해서 받기로 동의합니다. 그냥 같으면 동의되죠.
예, 뭐 같은 맥락이니까 허윤준 목사님 좋은 말씀하셨는데 우리 그 이사님들 이광구 장로님, 김주열 장로님 그쪽에서 요 의견을 어떻게 뭐 좋다고 생각하시죠? 예, 그리고 동의를 받았습니다. 요 허윤준 목사님의 그 의견에 뭐 우리 황경일 목사님하고 똑같으니까 제청을 누가 해주시기 바랍니다. 예, 김경열 목사님의 제청입니다. 예, 거하시면 아멘 하시죠?
아멘.
아니면 아니라고 하시고요. 그러면
예, 여러분들 다 이해하셨습니까? 다시 한번 정확히 말씀해 주세요. 조건이 무엇인지.
이춘범 장로님을 받기로 하되 이사회의 정기 모임을 가져서 예산 편성을 이제 해서 활동하실 수 있으실 때 이제 맡겨드리는 걸로 하는 게 좋다고 하는 말씀인데 허윤준 목사님 맞죠?
맞습니다.
예.
자, 단 거기에 만일 그때까지 일어나지 못하고 몸이 불편하신 것이 계속되면 그러면 부회장, 이사회의 부회장
이사회에다가 예.
주를 일임하여서
후보를 만들어서 총회를 안 해도 되겠죠, 그러면?
예.
다시 총회 열고
예, 선거를 이제 그 추천을 위임하시는 걸로, 예, 그렇게 이해가 되십니다.
예, 그러면 다시 총회를 열어서 평신도 부회장을 다시 선거하지는 않고 이사회의 평신도 부회장을 후보를 거기서 결정해서 주시면 그대로 공고하는 것으로 그렇게 다시 한번 동의 제청 받아주세요.
예, 그러면 이제
동의합니다.